안녕! 오늘은 꽃다발 만들기를 할 거예요. 어, 딸기 꽃다발을 만들 건데 꽃집에서는 안 된다고 해서 제가 직접 만들 겁니다. 먼저 꼬지에 딸기를 꽂아줄 건데요. 어, 이게 씻으면 딸기가 물러든다 해서 그냥 바로 꽂을게요. 크고 예쁘게 보이는 걸로 이렇게 조금 살살 꽂아주세요. 저 손 씻었습니다. 이렇게 꽂아서 오, 이걸로 감싸줄게요. 위생상 이게 지금 먹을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찢어서 잘 안 들어가네요. 그래서 같이 들어있는 이걸로 이렇게 해서 묶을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하나 완성! 예쁘죠? 이렇게 하고 나머지도 쑥쑥쑥 넣어줍니다. 다른 것도 해볼게요. 이게 너무 크면 잘 안 들어가니까 적당한 걸로 이렇게. 아, 난 천재였어. 이걸 미리 넣고 이렇게 손에 안 닿게 잡고 꽂으면 그 위생도 지키고 그래요. 짠! 이렇게 두 개 완성! 앞으로 한 스물다섯 개 남았습니다. 마지막! 끝! 끝, 끝, 끝. 이제 스무 살이니까 스무 개를 했어요. 더 해도 꽃다발이 너무 커질 것 같아서 이렇게 다 했습니다. 자, 이제 모양을 한번 부직포 포장지를 사용해서, 부직포를 사용하면 꽃다발이 풍성해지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 공부를 좀 해봤는데 부직포를 많이 사용하면 예쁘게 어, 잘 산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준비한 안개꽃을, 이거 너무 이 자체로 예쁘지 않아요? 딸기 사이에 안개꽃도 이렇게 사이사이 이렇게 큰 걸 위주로 이렇게 넣어야 돼요. 이 흰색 부직포로 이렇게 했을 때, 아니, 어떻게 하더라? 일단 이렇게 대충 짜잔! 밥아저씨예요. 참 쉽죠? 지금 제 방은 난리가 났고요. 이 자체로 감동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받을 사람의 반응이 궁금하네요. 안녕.